일단 집중할게요. 라이즈 힘들어요. 라이즈 힘든 게 아니라 그냥 원거리 챔 다 힘들어. 벌써 진 거 같아, 씨. 시청자 듀오라고 해야 되나? 쟤 저마냐? 아, 너무 쉽게 죽는데?
퍼스트 블러드.
볼베한테? 이렇게 쉽게 죽는다고? 아, 나 Q를 그냥 생존용으로 좀 쓸걸. 원래 Q 썼으면 살았거든, 이속 증가 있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그치?
와, 죽을 뻔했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죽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시 희망이다. 어떡하지? 일단 청가붓이라도 사자. 아, 카사딘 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내가 너무 단순하게 생각했다. 세트 볼베 나와서 이제 볼베 top에 미드 세트겠구나 이랬는데 라이즈가 나와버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건 나이스. 치속은 옛날 게 훨씬 좋아. 그래서 나 치속 안 들잖아. 진짜 지금 녹턴 많은 유저분들이 치속 들고 하니까 내가 뭐라 못하겠는데 지금 치속은 진짜 구린 정도가 아니야. 너무 구려. 가끔 그런 생각을 들어. 옵션을 안 읽고 그냥 치속, 이름이 치속이라 치속 들고 하는 건가? 이 생각까지 하고 있어, 나. 옵션이 상세하게 바뀐 걸 읽고 나서 해야 되는데.
학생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봐봐, 트린궁 개사기야.
근데 뭐 어떻게 치속 본인한테 어쨌든 솔랭에서는 본인 손에 더 잘 맞는 거 드는 게 맞긴 해. 근데 나는 치속을 안 들어요. 솔라인 갈 때도. 솔직히 프리시즌 때 치속 바뀌고 첫 패치되고 나서 그때 90%짜리는 그래도 좋았어. 바뀐 치속 90%짜리. 근데 90%에서 78% 됐고 78%짜리가 이제는 레벨 비례 공속 증가잖아. 그게 개구린 거야. 78%짜리도 이미 구렸는데. 지금 레벨 비례 치속은 그 뭐냐, 9렙을 찍어야 그 78%짜리랑 똑같아서 라이즈도 못 가는데 쭉 빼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뒤에 라이즈 있다. 다 살면 됐고. 나이스. 안 죽어서 다행이다. 이러면은 집 가면 이제 선포 나옵니다. 그리고 자크가 용 챙겨둔 것도 좋았다. 선포 안 나오네. 아씨, 마나 너무 없다. <laughs> 근데 이거 Q 맞췄어도 잡긴 했겠다. 아, 진짜 이놈의 마나 너무 킹받는데 이거? 인간적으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잡았으면 됐다. 하... 트린 제압 아닌가?
그니까. 노어씨네 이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얘도 만년설이 나왔어? 그렇지. 좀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기존 치속은 스킬로도 그 공속 증가 스택이 쌓였어. 근데 지금은 이제 순수 평타로밖에 안 쌓여. 그게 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이거 좋았다. 그러니까 평타 6대 치는 거 아닌 이상은 스택 유지 불가능해. 그것만 알면 돼. 기존에는 스킬 맞추는 순간 이제 공속 증가 터지니까 그때부터 평타 갈기면은 총 이제 6초간 지속됐잖아, 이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게 큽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치? 그것도 맞아. 그리고 보고 계신 분들 유튜브 구독, 트위치 팔로우 좀 부탁드릴게요. 아프리카는 즐겨찾기 한 번이면 됩니다. 라이즈 간다, 이거. 안 망하나? 볼베 못 잡았어?
학살 중입니다.
라이즈 노플인데 난입은 한 번도 뭐라고 해야 되지? 어쨌든 내가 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난입은 그게 안 드네요. 아, 소라카가 저기까지 귀여워? 이거 좀 선 너무 세게 넘은 거 아닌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 돼? 징크스 잡으면 궁사 풀 스택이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궁점화 다 썼는데 럭스킬이야. 좀 킹받는데?
아, 쟤도 채굴 야무지게 했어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깝다. 저거 노플이라. 탈진 안, 무조건 점화.
제압되었습니다.
안 되겠다. 위로 가자. 아, 근데 약간 애매한데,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애를 어서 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단은 요 판은 2코어로 불클 올릴게요. 불클 중무 기준은 없어. 그냥 내가 좀 더 게임 굴리고 싶으면은 스킬 가속 30 붙어있는 이제 불클 가는 거예요. 다른 이유 없어. 근데 딜을 좀 더 선호한다. 그러면은 이제 중무. 이게 스킬 가속 15와 30 차이도 생각보다 심하거든. 그래서 저는 이제 굴릴 자신이 있어서 이거 불클. 심파 녹턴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, 내가. 감이 안 잡혀.
학살 중입니다.
딜 유지력 이런 거 중무가 넘싸라 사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리고 중무는 흡혈 시너지도 좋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복자하고 선혈포식자 둘 다 피업템인데 뭐야, 중무도 흡혈이 있으니까.
전장의 신.
그리고 멜모셔스 같이 올리면 이제 끝나지.
시너지가 잘 맞아요. 그리고 스킬 가속 30하고 15 체감 차이가 엄청 심해서 이거 약간 요즘 논란 중인 따봉 아니야 이거? 나 이거 있었네, 감정 표현. 요즘 롤 커뮤니티에서 좀 논란 중이잖아 저거. 오, 자크 부잔데? 근데 이 흡혈 무시를 못 해가지고. 어? 왜? 글쎄, 좀 이런 건 약간 직접 검색해. <laughs> 괜히 얘기했나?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불클에 반각이 있어도 중무는 맞으면서 딜을 해도 피가 안 달아요, 일단. 그게 엄청 차이가 커. 어쨌든 둘 다 각이네, 불클 중무. 순서 상관없다고 늘 얘기하고. 근데 처음에 볼베 때문에 나 망했었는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즘 스테락을 갈 거면은 한 4코어? 최소 4코어야 그냥. 그리고 all AD 조합이 거의 안 나와요. 그래서 멜모셔스를 갈 수밖에 없어, 자연스럽게.
야, 뭔가 누가 계속 친추 보내는 소리 들리는데 이거? 뭐야 이거? 친추야 게임 초대야. 그러지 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그러는 건데? 누가 잼민이 짓 하고 있는데? 아, 이거 못 꺼? 내 소리 안 들리게 하는 거 있지. 클라 소리 끄면 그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누구지? 잼민이 짓 하는 애?
더블 킬.
글쎄요. 둘 다 뭐 안 땡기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마최 갈 바에는 멜모 가면 좋고, 그 다음에 발분도 솔직히 멜모 자체가 일단 선포 중무랑 시너지가 잘 맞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내 템이랑 똑같이 할 필요 없어. 참고만 하되 이제 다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런 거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도 내가 치고 있으면 진이 백핑 찍나? 라이즈는 난입 때문에 못 잡을 텐데. 안 된다. 징크스를 잡자. 세트 달려온다. 나야? 볼베킬이라 오히려 다행인가? 타워 먼저.
아, 뭔가 좀 아쉬운데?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뭔가 다 죽을 것 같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갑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아니야, 그 바이크 치지 말고. 오케이. 트린이라. 그리고 바론 촉수도 참고로 녹턴 W로 막아집니다, 이거 에어본. 근데 왜 썰을 안 치지? 여기서 이제 4코어로는 안전하게 가엔, 초식의 가엔. 만약에 막템 간다면 아마 멜모셔스를 갈 것 같아요. 여기서 굳이 간다면. 이제 미드 밀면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열심히 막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그 뭐지? 럭스가 잡아가서 레벨업 돼버렸네. 궁 찍고 레벨업 된 상태에서 궁 찍고 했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확실히 마저가 낮으니까 라이즈 볼베딜이 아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잡을만 하지 않나? 이거?
학살 중입니다.
치명타 원딜들 잘 크면은 괜찮다고 봐요. 요즘은 녹턴뿐만 아니라 브루저샘들 다 좋아, 중무. 야, 이걸 30분째 하고 있네. 적팀들도 약간 끈기가 좀 대단한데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 풀 써야 돼? 아! W 쿨이었나, 나? W 못 썼나, 방금 설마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부패는 딱히
적을
들고 있는 게 낫지. 팔고 뭐 템 살 게 있으면 그때 팔아요. 그거 아니면 안 팔아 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다. 템은 그니까 한두 개씩은 뭐 유동적으로 이제 상대 조합 보고 맞춰가도 되고, 요건 약간 취향대로. 첫 배치인데 이거 골드 3 나왔네. 사실 이거 언제 전 시즌 어디서 마무리한지도 몰라가지고. 골드 3에 56점? 나쁘지 않았다.